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올해 첫 번째 큐티 가이드입니다. 그리고 올해 첫 번째 본문은 신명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신명기 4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가르치신 분입니다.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아멘. 자, 물론 이건 하나님이 아닌 모세가 한 말입니다. 이 말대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에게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셨습니다. 자, 앞서 3장까지는요, 지난 40년의 광야 여정을 짧게 요약한 이야기고요. 자, 이제부터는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가르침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자, 지금 읽은 이 1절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가르치신 이유가 두 가지 나옵니다. 하나는 백성들의 생존을 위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생존과 번영, 그 관건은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자, 하나님은요, 똑같은 이유로 오늘 저를 가르치십니다. 제가 이 험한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제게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십니다. 자, 이건요, 이스라엘이 받은 그 율법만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담긴 성경 말씀 전체를 뜻합니다. 자, 또한 당시 모세를 통해 그리하신 것처럼 오늘 제게는 성령을 통해 가르치십니다. 이 가르침에 순종하고 따르면 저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얻게 됩니다. 인생을 성공적으로 사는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잘 따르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자손들에게 알려줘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아멘. 자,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그 일은 이스라엘이 호렙산에서 하나님께 율법을 받은 일입니다. 천둥 번개와 함께 산 정상에 임재하신 하나님이 돌판에 십계명을 써서 모세를 통해 백성들에게 주신 것은 매우 특별한 사건이었습니다. 그걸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요?
자, 그런데도 모세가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그때 당시 이 백성들은 모두 20세 이하 청소년이나 어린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뭐가 뭔지 몰라서 제대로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잊지 말라고 강조한 겁니다. 자, 또한 자녀들에게도 꼭 그날의 일을 알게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건 자녀들로 하여금 율법이 자기들과도 상관 있는 것이라는 걸 알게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때 당시 부모님께 나타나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자, 물론 백성들이 전수할 것은 단지 이날의 사건뿐이 아닙니다. 율법, 규례, 법도도 전수해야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여호와 신앙이 계속 이어지게 해야 했습니다. 그것이 가족이 사는 길이고 민족이 사는 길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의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지혜와 지식을 얻자입니다. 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자, 이 말씀은요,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는 이스라엘을 이방인들이 부러워할 거다라는 말씀입니다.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 자, 지금도 이스라엘 민족은 여러 민족들에게 이런 말을 듣고 있습니다. 역대 노벨상 수상자들 중에 유대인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정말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 맞습니다. 이건요, 단지 그들이 머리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머리가 좋기로 치면 한국인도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요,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라는 말은 듣지 못합니다. 관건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얼마나 잘 듣고 순종하고 지키냐에 있습니다. 얼핏 상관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걸 굳이 논리적으로 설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시면 그런 겁니다. 자, 따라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고 지켜야겠습니다. 그것이 제게 지혜와 지식이 된다는 걸 기억하면서 말이죠. 오늘뿐 아니라 올 한 해도 이렇게 지혜와 지식을 얻어가는 시간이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을 가르치신 하나님, 규례를, 법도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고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 지혜와 지식을 얻고 자녀들에게도 잘 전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